수녀 리제. 야, 발사되겠어요. 미친 배꼽은 또 그 와중에 그려놨네. 발사되겠다, 야. 혼났다고? 리제 바니걸? 뭘 했길래? 야, 아니 점을 왜 찍어놓냐고. 점 찍을 시간에 눈에 있는 점을 찍어! 야! 눈 아래는 점 안 찍어놓고 가슴엔 점 찍고 머리 색깔이나 좀 칠해주지. 까먹은 건 두 개나 되고 이상한 거는 두 개 추가하고. 뭔지 볼까? 나 혼자 볼게. 와, 씨. 아, 근데 이미 나올 건 다 나왔네. 무슨 크 그냥. 혼났다. 혼날만 하고만 하죠. 응? <laughs> 뭐하냐고. 개웃기네 이거. 아, 이거 살짝 비치는 게. 우리 타비 지켜! 우리 타비한테 왜 그래! 우리 타비 지켜달라고! 우리 타비가 아무리 부러워해도 저런 짓을 안 한단 말이야.
따비의 이루어질 수 없는 꿈.
다 웃어놓고 네가 제일 나빠. <laughs> 아니야. 이거는 절대로 수박을 안에 넣었다거나 그런 게 아니라 이제 수박 모양 속옷을 브라자를 입은 거다, 그죠? 수박 줄기 모양 브라자를 입고
너 해서 들어왔잖아.
그리고 이제 그거지.
너가 제일 나빠.
원래 없던 게 생기니까 무거워서 이제 좀 그런. 아, 이거 짤 개웃기네.
저거 브라자면 도대체 뽕이 얼마나.
우리 타비 이렇게 만들지 마세요.
니다 따비 지켜줘야지.
타비 지켜! 제가 봤는데 타비도 가슴 있습니다. 살짝 이 언덕길에 있는 그 과속 방지턱 그거 마냥 살짝 있습니다.
근데 타비 그만 괴롭혀 유유.
제가 봤어요. 같이 봤고 영 없지 않아요.
사람은 누구나 가슴이 있어.
<laughs> 네가 제일 나빠.
네가 진짜 제일 나빠 진짜.
<laughs> 아니 진짜로 제가 따비랑 이제 같이 호텔도 가봤잖아.
네가 제일 나빠.
이제 둘이서. 진짜 있다니까? 따비도 상당해.
딱 봐도
여러분 얼마나 상당하냐면 이제 로리콘들이 실망을 할 정도로 상당하다라고 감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
방지턱도 그림만 있는 게 있단다.
제가. 네, 타비를 좋아하던 로리콘들이 실망을 할 수 있을 정도로 상당히 있다.
원래 동기는 놀리는 맛도 좀 있죠.
그래, 타비, 타비, 타비.
돼 과속 방지턱.
리제 수영복? 뭐지? 이 광택감? 뭐지? 이 광택감? 거의 뭐, 아니, 내리면 안 될 것 같은데? 요씨. 광택 보소. <laughs> 군침이 회오리 치노! <laughs> 아니, 이게 개웃기. <laughs> 이게 개웃기네, 그냥. <laughs>